안녕하세요. 와, 잡으러 가자고? 잠깐, 여기 맞던 길인데? 아닌데, 안에 이쪽인데?
진행 많이 하셨네요.
아, 그럼요. 내가 디아블로스를 아주 그냥 혼꾸녕을 내줬지. 절대 털리지 않았고요. 절대 아슬아슬하게 잡지 않았고요. 어? 감자님 아이로예요? 어디에? <laughs> 아, 뭐야. 친구. 어, 나 근데 친구를 한 적이 없는데 왜 감자님 아이로가 일로 왔죠? 잠시 빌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동료를 얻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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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 친구가 안자냐프죠? 이제 얘는 뭐 껌이지 뭐. 어잉? 매달려버려! 나이스! 피해버렸고. 좋았다. 이리 와! 이쪽으로 쳐다봐주세요. 나이스! 아, 좋아, 감자 잘한다! 아, 여기 너무 좁, 좁은데요, 선생님? 우와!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불, 불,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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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었어. 여기서라도 때려. 막기! 나이스! 방금 뭔가 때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어, 어, 이거 맞으면 죽을지도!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죄송해요. 선생님, 죄송해요. 나 물량, 물량, 물량. 좋았다. 어, 이젠 진짜 자러 갈지도? 맞네, 맞네, 맞네. 마비도 깔고? 음, 왜 마비덫이 설치가 안 될까요? 음, 어, 여긴 된다. 여기다 해야지. 찹? 찹? 엥? 왜 안 되지? 그냥 잡아야겠네? 그러면은 딱 거리를 재요. 너는 죽었다! 이 자식아! 가자! 나이스! 마비덫 파괴. 아, 이거 마비덫이 안 걸려가지고. 어, 덧 있는 장비를 생산하게 됐대요. 장비 생산. 치장품을 장착해서 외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이스. 아, 드디어 열렸구나, 이거. 오천 포인트요? 나 칠천 포인트밖에 없는데 오천 포인트요? 아, N 누르면 미리 보기. 아.
이거 오천, 오천 포인트만에 만, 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이거? <laughs> 이거 혹시 공격력 올라가나요? 혹시 이거 오천 포인트를 내면은 공격력이라도 올라갈까요? 패스. 아, 근데 이거 지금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나중에 되면은 이거 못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패스. 아, 저거 좀 아닌 것 같아. 아, 한정판이면은 좀 고민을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이게 예쁜 측에 속하나요? 그건 아니겠죠? 아니야. 그럼 됐어.
이벤트 퀘스트 하세요.
이벤트 캐? 이벤트. 어, 있다, 있다, 있다. 이거를 깨러 갈까요? 뭐 좋은 거 주나? 아, 진짜? 멋있는 거 맞죠? 갔는데 막 무슨 이쑤시개 같은 거 주는 거 아니죠? 가봅시다. 오, 새로운 친구를 발견했어요? 아니다, 예전에도 본 것 같다, 이 친구. 어, 여러분! 나 예리도 파란색 됐어! 미쳤다. 저 초록색이었는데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왔다, 왔다, 왔다. 두 명 왔다, 두 명. 어, 뭐야, 이 리오레스. 아니, 나 리오레스 만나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만나버렸어요. 스포당했다. 우와! 우와! 아니에요, 아니에요. 날 내버려둬요. 둘이 싸운다, 둘이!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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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은신 복장. 해 안 나죠? 나 숨어버렸고. 지금이니? 어, 이 친구가 아닌데? 하지만 때려. 어, 뭐야? 어, 뭐야, 둘 다 쓰러졌네? 이번엔 맞출 수 있을지도? 나이스! 지금이다. 한 번 더, 한 번 더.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샷! 나이스! 진짜 거의 다 잡지 않았나? 둘 다 잡어. 둘 다 잡어! 섬광, 섬광. 장착해주고요. 발사! 나이스! 아, 이때 바로 광 그 쏘기를 해야 되는 건가? 아! 꼬리 잘렸어요! 우와, 징그러! 나이스! 아, 나 꼬리 잘리는 게 왜 이렇게 싫지? 아, 저거 너무 징그러워요, 저거. 꼬리 안 잘리는 무기 없나? 아, 나 저거 너무 징그러워. 아, 미안해요, 꼬리. 아까 그 친구는 어디 갔죠? 파... 어쩌고? 쟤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사라졌나?
망치 쓰면 꼬리 안 잘려요.
아, 망치. 아, 근데 망치. 근데 재밌는 건 대검이 재밌긴 한데.
제일 아래. 이건가요?
한 판 더 돌고 오세요.
그래? 대검들이 다 이렇게 생겼나? 어, 내 스타일이 아닌데. 또다시 무기를 바꿔야 할 시점이 온 건가? 아, 그래요? 자, 그럼 써보자, 그러면. 알겠어요. 그럼 한 번 더 가보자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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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가자! 어, 그 뭐야, 사백십육 맞았어요. 사백십육. 미쳤다. 막아, 대검! 막기! 마비도? 마비도 깔아요? 저 왜 안 걸리지? 왜 알고 있을까요? 아, 그럼 어떻게 내려와야 되지? 아, 그럼 파괴. 잠깐만요. 그럼 가져가서 다른, 거기다 설치하겠다.
파괴는 회수가 아니에요.
아! 그럼 저 돈 없어졌나요? 어. 아, 회수가 안 되는구나. <laughs> 아, 너무 힘들다고요. 일으켜줘, 제발. 잠깐만. <laughs>
역시 수비대 세트는 최고야.
잠깐만요. 나 자꾸 나에게 생각할 시간을 줘. 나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뭐야. 은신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근데 저 친구 많이 아파 보이는데? 잠깐만, 꼬리 잘렸으면 제 꼬리치기 못하는 건가? 그럴지도? 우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일단 물약 먹어주고요. 고양이 잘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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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간다. 이분 죽지 않을까? 간다! 첫! 간다! 나이스! 아, 잡았다! 너무 힘든걸? 진짜 힘들다. 이번, 이번 판에 물약이 없어가지고. 음, 와, 팔천? 이걸 끼는 거예요, 장비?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좋아요. 나 로켓 대검 만들었다. 아, 이런 식으로 불 들어온다고? 확실히 그래도 전 대검보다 낫다. 아, 너무 쉽고요. 이 친구들을 내가 예전에는 왜 그렇게 못 잡았을까요?
올. 지금도 못 잡는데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지금 겁나 잘 잡지. 혹, 일격, 필살을. 뭐야? 아니, 저거는 옛날이잖아. 야, 저 때보다는 지금 훨씬 잘한다.
이상하다? 이상, <laughs> 이상하다? 아유, 무슨 소리예요.